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현재 애플에서 출시하고 있는 아이패드 시리즈 중 고성능 태블릿이지만 현재 기준으로 가성비 제품을 찾고 있으시다면 아이패드 프로 4세대 M2 11인치 모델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당 제품의 경우 2022년 10월 19일에 최초 공개되었으며 M2 칩셋을 적용한 모델이라 최초 출시 당시 엄청난 인기를 끌었으며 현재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 외관 디자인은 애플에서 출시하고 있는 제품인 만큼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즐길 수 있기에 외부에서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것이 특징이며 필자의 경우에도 현재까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